자, 일 초 영작. 이 문장을 어떻게 영작할 수 있을까요? 오 초 안에 해보세요. 시작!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 자, 이거 설명이 조금 길 거예요. 현지 주민들이 보통 먹는 이 문장 자체가 이 음식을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영어에서는 형용사라는 거는 수식하는 명사 앞에 위치해요. A cute baby, 귀여운 아기 이렇게요. 그런데 주어 동사가 나오는 문장, 즉 단어 두 개 이상이 쭉 길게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순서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 말은 단어가 하나든 긴 문장이든 전부 다 앞에 와요. 그러면 이 문장은 현지 주민들은 뭐야? Local이 현지고 주민들 S 붙이면 돼요. Locals usually have 혹은 try를 쓰면 돼요. 그러면 이게 현지 음식을 수식하겠죠. 이 개념을 가지고 의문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의문문은 뒤에서부터 수- 역 번역을 해요. 그러면 추천해 주실래요? Can you recommend? 나에게 Can you recommend me? 하죠. Can you recommend a local food? 이렇게 가요. Can you recommend a local food? 그리고 주어 동사로 새로 시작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하면 돼요. Locals usually have. Can you recommend me a local food? Locals usually have here. 이렇게 하면 돼요. 쉽죠? 여기까지.